오케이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파이팅.
파이팅. 그렇죠.
음. 쏘리 쏘리.
어? 아직 일 렙이야. 할 수 있어.
나 완전 죽어가지고, 난 좀 멀다.
네. 기태야 먼저 가. 내가 버, 거리 유지할게. 끌어봐. 오케이. 됐어, 됐어. 간다.
네, 다 왔다.
이렇게 한 명 죽였어요.
네, 나이스.
우와.
아, 죽이려고 했는데. 까비.
나이스.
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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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사, 오, 육 할 수 있어?
십. 나이스, 나이스! 아! 십팔 등이지.
아, 어차피 이, 사, 오, 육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차피, 어, 이, 사, 오, 육.
아이고. 오케이, 사고 났다.
네.
미키 형님 달리십시오.
나이스! 이야!
와, 미형님 너무 잘 달리시는데?
잘하셔.
이거 뭐 강제 거리 유지가 되네.
<laughs> 저거 또 시작이다, 이빠져.
아, 진짜 너무 잘하시네.
근데 미키 형이 진짜 잘해. 어? 미안. 오케이, 이거 퍼펙이다. 나이스, 나이스.
와, 사십오 초. 안 돼?
나중에 당투겨 우리끼리 있을 때.
아, 오케이. 그냥 캐릭터가 웃은 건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한 명 죽었다.
아직도 스페이스바로 쓰고 있냐?
어, 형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제 드리프트 스페이스바여서 타격감 장난 아니래.
아니, 이게 출발할 때 그냥 내다 꽂는다니까? 시프트만 개 누르는 거 그냥.
아, 존나 웃기네.
어떻게 기대 기록 한번 보여주냐?
나 뒤에서 삼 대 일 하고 있다.
아, 아, 저분.
<laughs> 개웃기네.
내가 죽일게. 아, 내가 죽었어. 미안.
음, 바이.
나이스. <laughs> 너무 노골적으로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아, 매크로 할 뻔했잖아. 매크로 할 뻔했잖아.
<laughs> 참아, 참아.
나 이 번 A효라고.
오케이. 내가 대신해줄게. 에휴.
왜 스페이스바로 쓰고 있어?
이건 돼.
<laughs>
그거 돼요? 내 거. 잘 터져요?
먹을 때도 이게 위로 올라가 있게.
그거 잘 터져요?
어, 바로바로 나와.
근데 왜 그거는 왜 안 되지?
좋은 건데, 이거 비싼 건데.
너 친선 지면 아빠.
나이스.
오.
뒤에 재밌어?
아니, 저 연년이시랑 연년이님 뭐 분신술이야?
응.
<laughs> 까꿍이야? 어, 나 똑같은 사람인 줄 알았어.
아이고.
와, 잘하신다.
아이고. 아, 나 자꾸 박는다.
와, 와, 잘하신다. <clears throat> 이분은 <clears throat> 감속 조절 하실 줄 아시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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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스페이스 마시.
와,
기타 왜 그래?
이제 삽었어.
기타 스탑 박아봐.
와, 역시 미키 형.
활동부, 활동부는 포기하셨네.
나이스.
나 사 대 영인가?
사 대 영 같은데.
일단 방송 꺼봐. <laughs>
<laughs>
그냥 출구 쓰고 나와야 되겠다. 어, 어, 이거 어딨어? 아, 맞다. 아, 또 까먹었네. 또 시프트만 냅다 누르고 있었네. 뭐야, 이 할아버는.
뭐? <laughs> 와, 기어 돌려버리는 것 봐봐.
와.
나 직관했다, 진짜. 뒤에서. 다, 지금, 뭐야, 이 할아버지하고 타이밍. 와.
<clears throat> 아, 근데 저 날라가신 분은 저분이 잘하는 이유가 뭐냐면 방금 거의 구를 상황이었는데 그걸 제어를 잡은 거야.
어, 어. 와. 아니, 주행도 저분이 제일 잘해. 계속 상위권에 있어, 혼자.
그러니까 세 바퀴 구를 걸 두 바퀴 구르신 거지.
그만큼 잘하신다는 거지.
뭐야? 어.
뭐야. 어.
아, 이제 또 표적이 바뀌었다.
나냐?
어.
<laughs> 야!
어, 뭐야, 뭐야?
어, 방금 핑 맞았어.
나 총알 맞았어.
마음 굳게 먹으라고, 친구.
어, 이게 친구야?
어, 뭐라고? <laughs> 야. 방심을 할 수 없는 애야.
어떻게 여자 때문에 해야 돼?
<laughs>
그분 모시고 와야 되는데.
아, 나 지금 집중이 안 돼.
요즘 잘 지내시나? 한번 찾아볼까?
잘 지내실 것 같은데. 어, 뭐야?
아, 근데, 주- 근데 너도, 너 일 세포트 하지 좀 아쉽긴 했어. 너 때문에 잡은 것도 커가지고, 오늘.
아, 갑자기?
까비, 까비.
<laughs>
아니, 어저께, 어저껜가? 네가 오늘은 친선 없어요?
어,
그것 때문에 내가 잡은 거거든.
뭐야 저거. 내가 또 이맵 좀 연습했지요.
이야. 어?
이번만 유채형 러너다. 매드무비 노래 깔아야죠. <laughs>
<laughs>
뚜두둔 두두둔
야, 저번에 뭐였지? 누가 무야호 깔라고 해서 그때부터 무야호 깐 거 아니야? 그 친, 친선 영상 중에서?
아니, 개웃긴 게 박아도 매드무비.
<laughs> 내가 일 등만 하면 매드무비야. 알았어? 어? 이십 초가 나오든 삼십 초가 나오든 내가 일 등 하면 그게 매드무비야. 죽였다. 나도 죽었다. 음.
아,
와, 공중에서 막는 거 멋있었다. 이제 매드무비 그 음악 깔아야겠다.
두두둔 두두둔.
<laughs> 어? 아. 아.
아!
너 방금 나 죽이려고 그랬지? 내가 그런 간파했지?
어? 아니야, 아니야.
어, 뭐야, 이분.
아, 형 때문에 매크로 쳐버렸잖아.
어? 진짜로?
어, 아, 근데 이거 저분들한테 친 거 아니야. 나 알, 알키 치다가 잘못 누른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쏘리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어이구.
순위 좋아요.
아, 이분들 진짜 몸이 좀 약하신 편이네. <clears throat> 나랑 비슷한 것 같다, 뭐.
어? <laughs> 나는 한번 도전해볼게.
좀 빌어줄게. 일 등 고정하셈. 빌어드림.
나?
그럼 형이지.
에이, 미키 형이, 미키 형이 달리는 게 낫지. 기태야 가라! 응. 형 먼저 가요. 그래서 아웃포스트 할게요.
오케이.
네.
너무 너무 아웃한 거 아니야?
아닌데? 딱 좋아.
아니 진짜 너무 아웃한 거 같은데.
<laughs> 예, 딱 좋아.
아니 말도 안 돼 떨어졌다.
아, 이 탑을 왜 푸냐고. 아.
아, 아니야, 딱 좋아.
와,
유채형.
어? 어?
와.
거리 유지 두 번만 더 하면 꼴등 되겠는데?
유채형 상대편이 사펐어.
어? 나 달려야겠다.
형 상대편이 사펐다고.
아, 그래?
그 삽 맞았어.
아, <laughs> 그, 뭐 하나?
오, 개화나 지금 진짜.
큰일 났다.
지금 정석 빨고 있거든?
아까 후미가 말한 게 있어. 화날 때는 뭐 들으래. 뭐였지, 그거?
롤린?
어, <laughs> 화날 때는 롤링 들으래.
아, 노래해?
롤린 틀어줘?
안 돼, 안 돼! 틀면 안 돼! 틀면 안 돼! 저작권, 씨. 저작권! 틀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틀어줘 어디?
끝나고 들어, 끝나고.
뒷구리? 뒷구리?
나, 아.
나이스.